예, 오늘 우리 말씀 제목은 237 빈 곳의 현장입니다. 우리 창세기 39장 1절에서 6절 말씀을 읽었습니다. <clears throat> 자, 우리 지난주 말씀을 우리가 먼저 좀 기억을 해야 되겠습니다. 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24를 어떻게 하셨죠? 약속하셨죠. 그래서 24라는 말은 항상이라는 뜻이라고 말씀을 드렸죠. 자, 요걸 항상 기억하세요. 아, 24라고 하는 거는 항상이라는 뜻이에요. 항상. 네. 그래서 하나님이 24를 우리에게 약속하셨는데 어떻게 약속하셨냐? 그게 바로 성령이에요. 성령님. 하나님의 성령께서 우리 안에 영원히 함께 하시면서 항상 하시겠다 말씀을 드렸죠. 자, 그리고 성령님이 함께 하시게 되면은 말씀과 기도와 전도를 통해서 말씀의 24 이게 나와 있죠. 기도 24, 전도 24를 통해서 하늘 보좌의 축복을 누리게 하나님이 우리에게 그런 어마어마한 축복과 응답을 주셨단 말이에요. 그런데 이거는 특징이 뭐냐면 시간에 제한받지 않아요. 그리고 공간에 제한받지 않아요. 그래서 이거를 시공간 초월이라고 해요. 시간과 공간에 초월받지 않는다. 제한받지 않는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역사는. 그러니까 이 말이 무슨 말이냐면은 우리는 여기서 예배를 드리지만 하나님의 성령께서는 우리가 있는 가정에 역사하시고 학교에 역사하시고 지역과 현장과 사람에게 역사하신단 말이에요. 아시겠죠? 요 세 가지를 여러분들이 잘 말씀을 이해를 하면 이제 오늘 말씀을 여러분들 다 이제 아는 거예요. 알겠죠? <laughs> 자, 그럼 목사님이 한번 말씀을 드려볼게요. 성경을 가지고. 자, 요한복음 4장. 자, 요한복음 4장 46절에서 54절의 말씀을 보면요, 이런 얘기가 나와요. 예수님께서 그 가나라고 하는, 갈릴리 가나라고 하는 곳에 가셨는데 거기서 누구를 만나냐면요, 왕의 신하가 예수님을 찾아왔어요. 왕의 신하. 찾아와가지고 왜 찾아왔냐면은 자기 아들이 죽을 병에 걸린 거예요. 죽을 병.
그러니까 예수님은 병든 사람을 고쳐준다라고 하는 소문을 듣고, 아, 우리 아들을 살리기 위해서 내가 예수님을 찾아가야 되겠다라고 해서 찾아간 거예요. 찾아가서 뭐라고 얘기했냐면요. 예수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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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우리 아들이 죽을 병에 걸렸는데 우리 아들 좀 제발 좀 고쳐주세요. 이렇게 얘기를 한 거예요. 그랬더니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셨냐면요. 그래? 알았다. 잠깐만. 네 아들 다 났어. 이렇게 얘기한 거예요. 아, 예수님. 그러니까 다 났으니까 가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왕의 신하가 어떨까요? 아, 예수님 그게 뭐예요? 가서 고쳐주셔야죠. 여기서 내가 있는 집까지는 거의 뭐 하루를 가야 되는 먼 거리인데 갑자기 낫다고 하면 어떡하십니까? 직접 가셔서 고쳐주세요. 그랬더니요. 어허, 이 믿음 없는 자야. 내가 고쳐줬다니까? 가봐. 이렇게 얘기한 거예요. 이 왕의 신하가 마음이 어땠을까요? 지금 자기 아들은 뭐 오늘 살지 오늘 죽을지 내일 죽을지 모르는 병에 걸려가지고 지금 그런 지금 상황인데 네 아들 낳았으니까 가봐, 이렇게 얘기한 거예요. 그러니까 왕의 신하의 그 마음은 어떨까요? 어떨 것 같아? 이제 근데 어떻게? 그래서 예수님 가라니까 가야지, 그쵸? 그래서 갔어요. 가는데 반나절쯤 가니까 저기서요, 그 자기 밑에서 일하는 종이 주인을 찾아온 거예요. 주인님, 주인님, 주인님. 무슨 일이야? 왜 왔어? 주인님! 주인님의 아들이 어떻게 됐어요? 아들이 죽었냐? 언제 죽었어? 죽은 게 아니고요, 나으셨어요. 주인님의 아들이 깨끗하게 병에서 치유되셨어요. 라고 얘기를 한 거예요. 야, 그러면 내 아들이 언제 나았냐라고 물어보니까요, 그 시간을 비교를 해보니까 누가 말씀하는 시간이었어요? 예수님이 말씀하시던 그 시간하고 똑같았대요. 그러니까요, 예수님이 가시지 않았는데 잠깐만 기다려. 났어. <laughs> 이렇게 한마디 하셨는데 정말로 나았어요? 안 나았어요? 나았단 말이에요. 시간과 공간을 초월해서 성령님이 역사하신단 말이에요. 아시겠죠? 자, 그리고 두 번째입니다. 한 가지 더 말씀을 드릴게요. 누가복음 7장에도 비슷한 얘기가 있어요. 이때는 <coughs> 백부장이 100명의 군사를 거느리는 지휘관을 백부장이라 그래요. 백부장이 예수님을 찾아왔는데 왜 찾아왔냐면 자기 종이 병에 걸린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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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나의 종이 병에 걸려서 죽게 되었습니다. 그 병을 고쳐주십시오라고 얘기했어요. 그랬더니 예수님이 이번에는 뭐라고 말씀하셨냐면요. 그래? 알았다. 같이 가자. 내가 가서 고쳐줄게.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랬더니 그 백부장은 뭐라고 얘기했냐면요. 그 왕의 신하랑 좀 다른 얘기를 했어요. 예수님, 저도 위에 사람이 있고 제 밑에 사람이 있습니다. 예수님이 가시지 않아도 예수님이 명령만 하셔도 되어질 줄 믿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 가실 필요 없고요. 내 아들 위해서 명령만, 나의 종을 위해서 명령만 해주십시오. 얘기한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이요, 깜짝 놀라신 거예요. 야, 이만큼 내가 믿음 있는 자를 본 적이 없다. 그래, 알았다. 가라. 네 종의 병이 나았다라고 말씀하셨어요. 어떻게 됐을까요? 말씀대로 나았단 말이에요. 이게 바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축복이에요, 여러분들. 우리가 여기서 예배하지만요, 여러분들의 가정과 여러분의 학교와 여러분의 그 만남과 친구들 속에 하나님의 성령님이 시공간을 초월해서 역사하신단 말이에요. 이런 어마어마한 응답과 축복을 우리에게 주셨어요. 자, 그리고 여러분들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 봐요. 자, 창세기 몇 장 읽었죠? 39장 1절에서 6절. 누가 나와요? 요셉이 나오죠. 자, 근데 요셉이 형들에 의해서 애굽에 이제 끌려갔는데 거기서 보디발의 집에 노예로 이제 들어가게 되었죠. 자, 그 내용이에요. 지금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의 내용이 그 내용입니다. 근데 여기서 뭐라고 나오냐면요. 2절에 보니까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그가 형통한 자가 되었고, 그리고 5절에 보니까요, 하나님 그가 요셉에게 자기의 집과 그의 모든 소유물을 주관하게 한 때부터 여호와께서 요셉을 위하여 보디발의 집에 복을 주셨대요. 여러분, 요셉은 노예고 그 집에 종으로 갔잖아요. 그런데 복음 가진 요셉이 24의 보좌의 축복을 누리니까요, 시간과 공간을 초월해서 보디발에 있는 모든 소유에 여호와의 복이 임하게 되었단 말이에요. 이게 특별히 올해 저와 우리 렘넌트들이 찾을 응답입니다. 아시겠어요? 우리는 여기서 예배하고 여기서 기도하고 여기서 찬양하는 이 시간에 하나님의 영 성령께서는 시간과 공간을 초월해서 역사하신단 말이에요. 이게 굉장히 우리에게 주신 어마어마한 영적 축복입니다. 근데 이거 실감이 나요, 안 나요?
실감 나요, 안 나요? 내가 여기서 예배할 때 하나님의 성령이 우리 가정과 우리 부모님과 나의 학교와 직장과 여기 역사한다는 게 실감이 나요, 안 나요? 사실 잘 안 나죠. 우리가 몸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것을 알고 있는 사단이 어떻게 하느냐? 이거 하지 못하도록 우리를 속임수로 넘어뜨리고 있단 말이에요. 요구하지 못하도록. 이 사탄은 성령님과 마찬가지로 영적 존재, 영적 존재. 그래서 이 사탄도 이 영적 존재이기 때문에 시간과 공간을 초월해서 활동하고 있어요. 사단이 어디 갇히는 게 아니야. 어디 집에 갇히고 어느 지역에 갇히고. 얘들아 혹시 그런 거 봤어요? 뭐 TV에 보니까 그런 거 있잖아. 목사님도 어릴 때 본 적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은 시골에서 목사님이 어릴 때 자랐는데 밤에 어디 다니는 게 진짜 무서워요, 시골은. 왜냐면 가로등이 없어. 목사님 어릴 때는 우리 시골에 가로등이 없어서 여러분 후레쉬 알죠? 후레쉬. 후레쉬를 딸깍 눌러가지고 이렇게 발을 비추고 다녀야 돼요. 근데 우리 할머니 집에서 우리 저기 작은 아버지 집으로 이렇게 가는 길이 그게 멀지 않아요. 걸어서 한 5분밖에 안 되는데 거기를 건너갈 때 뭐가 있냐면 저 들판에 집이 한 채가 다 보여요. 근데 그 집이 어떤 집이냐? 아무도 안 사는 집이야. 그래서 친구들이 저 집은 밤에 귀신 나온다고. 예준아, 귀신 나온대. <laughs> 귀신 나온다고 <laughs> 막 그런 얘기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밤에 거기 지나갈 때 무서울까요? 안 무서울까요? 엄청 무서워. 거기가 왠지 진짜 막 달빛 받으면 더 파랗게 보이거든. 귀신 나올 것 같아. 목사님이 어릴 때 굉장히 무서웠어요. 야, 저긴 귀신 나오는 집이야. 근데 그거 잘못된 말이야, 사실은. 귀신은 어느 집에 이렇게 갇혀 있거나 그러지 않아요, 사탄은. 사탄은요, 시간과 공간을 초월해서 우리가 지금 교회에 있는데도 교회 안에서도 역사한다니까, 사탄은. 지금도 우리 마음속에서 우리를 넘어뜨리고 예배에 집중하지 못하고 말씀에 은혜 받지 못하도록 속인다니까요. 시간과 공간을 초월해서 이 사탄이 역사예요. 그래서 어떻게 속이느냐? 오직 복음을 붙잡지 못하도록 속여요. 오직 복음. 이게 사단의 속임수예요. 오직 복음하지 못하도록 하니까요, 뭐가 안 보이느냐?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세계 복음화 237개 나라를 향해서 우리가 복음 증거를 해야 될 사명을 주셨는데 이거를 딱 놓치게 만들어요. 그냥 복음을 내가 놓치니까. 지금 복음 237이 아니라 내가 지금 먹고 사는 게 더 중요하지 무슨 237이야 이러면서 원래 우리에게 주셨던 가장 큰 축복 237개 나라 살리는 세계복음화의 언약을 놓치게 만들어요. 이걸 놓치게 되면은 하나님의 자녀가 이걸 놓치게 되면 어떤 문제가 되느냐 오느냐면요, 바로 노예되고 포로되고 다른 나라의 속국으로 된단 말이에요. 속국. 이런 문제가 오게 돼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우리를 237개 나라를 살리는 주역으로 렘넌트로 부르셨는데 여기 현장이 어떻게 되었어요? 우리가 보지 못하니까 이곳이 빈 곳이 된 거예요. 빈 곳. 그래서 오늘 말씀이 뭐예요? 237 빈 곳의 현장. 이 영적 축복을 가지고 237 나라를 살려야 되는 중요한 미션을 우리에게 주셨는데 이걸 보지 못하니까 237이 비어있게 된 거예요. 비어있다는 말은 사단의 속임수에 잡혀서 노예되고 포로되고 세상 문화로 아니면 여러 가지 뭐 마약이라든지 중독이라든지 이런 거 가지고요, 사람들이요 다 잡혀 있어서 노예되고 포로되고 속국되어 있단 말이에요. 자, 그래서 이런 상황 속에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올해 말씀을 주신 거예요. 뭐라고 말씀을 주셨느냐? 237 빈 곳을 살리는 우리는 영적 파수꾼이다. 이 약속을 주신 거예요. 여러분들은 237의 빈 곳을 살리는 영적 파수꾼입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하면 우리가 237의 영적 파수꾼을 역할을 감당할 수 있을까요? 그게 바로 우리가 바로 영적 통신망의 일을 하면 돼요. 자, 이게 무슨 말이냐? 잘 들어보세요. 잘 들어보세요. 자, 여러분들 반짝반짝 하늘에 빛나는 밤에 뭐가 있죠? 별이 있죠. 별을 우리가 영어로 뭐라고 하죠? 오, 네, 맞아요. 스타. 그럼 지구는 별이에요, 별이 아니에요? 지구는 별이에요, 별이 아니에요? 예준아? 별이야? 지구는 별이에요, 별이 아니에요? 다른 누군가 봤을 때 별이에요, 별이 아니에요? 그렇지. 와, 똑똑해요. 우리가 말하는 일반적으로 별이라고 하는 거는 행성과 스스로 빛을 내는 항성 두 가지를 다 같이 얘기를 하는데, 영어에서 스타는 이거는 스스로 빛을 내는 항성을 별이라고 해요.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그러니까 태양을 별이라고 한단 말이야. 지구는 별이라고 하지 않아요. 지구는 뭐라고 얘기하느냐?
플래닛이라고 그래요. 플래닛. 이거는 행성이라고 그래요. 행성. 예. 이거는 바로 행성이라고 그래요. 이거는 스스로 빛을 내는 게 아니야. 자, 요 두 가지를 알면은 여러분들이 이제 오늘 말씀을 이해할 수 있어요. 이 영적 통신망이 뭐냐? 쉽게 말하면 우리가 이걸 우리 지금 지구에서 보이는 걸 가지고 얘기를 해볼게요. 여러분, 달이 있고 항성은 태양이 있죠. 자, 달은 스스로 빛을 내나요? 안 내나요? 스스로 달이 빛을 내요? 달은 어떻게 빛을 내죠? 어떻게 밝게 보이죠? 태양은 태양빛을 반사하는 걸 반사하기 때문에 밝게 빛나는 거잖아요. 그렇죠? 자, 무슨 말이냐? 이 스타가 바로 이게 바로 누구냐? 이게 바로 하나님이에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복음의 빛을 비춰준단 말이에요. 그게 나에게, 그리고 이 달이라든지 이런 플래닛, 행성은 바로 누구냐면 이게 바로 나예요. 내가 빛을 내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빛을 비춰주시는데 내가 그것을 가지고 반사를 해서 비춰주는 역할을 하는 거예요. 그게 바로 영적 통신망이라는 뜻이에요. 예를 들어서 여러분, 하늘에는 인공위성이 있죠. 인공위성 스스로가 정보를 주지 않아요. 인공위성은 아직 뭐 AI가 이렇게 돼가지고 뭐 스스로 뭐 이렇게 뭘 하겠지만 인간이 컨트롤을 해요. 야, 어떻게 어떻게 움직여라. 인공위성에게 정보를 주면 인공위성이 쏜단 말이에요. 이런 식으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이 어마어마한 보좌의 축복을 가지고요, 내가 그 보좌의 축복을 받아서 쏘는 것을 보고 영적 통신망이라 그래요. 자, 어려워요? 이게 쉽게 말하면 우리 이제 이 달의 역할을 하면 되는 거. 하나님이 이것 때문에 우리를 부르셨단 말이에요. 자, 그래서 어떻게 하면 우리가 그러면 이 빛을 받아서 쏘느냐? 그게 바로 이번에 주셨던 말씀처럼 말씀 24, 기도 24, 전도 24예요. 내가 이 속에 있으면 말씀과 기도, 여러분들 오늘 말씀을 다 몰라도 돼요. 그냥 이 말씀을 계속 들으면 이제 하나님 역사하시니까, 말씀대로 하시니까, 내가 말씀과 기도와 전도 24 속으로 들어가게 되면 나의 영적 상태가 하나님이 보내주시는 보좌의 축복을 받게 되고 나를 통해서 전달된단 말이에요. 아시겠죠? 그러니까 여러분 한번 오늘 말씀을 잘 보세요. 요셉이 보디발 집에서 일을 잘했다는 말이 성경에 있어요, 없어요?
성경에 있어요, 없어요? 보디발 집에서 요셉이 일을 참 잘했어. 그런 말 나와요, 안 나와요? 전혀 나오지 않아요. 그거는 우리가 추측할 뿐이지 잘했을 거라고. 잘했다라고는 전혀 나오지 않은데 성경에서는 딱 요것만 나오고 있어요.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셨다. 요건 나오고 있어요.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그가 형통한 자가 되었다. 이걸 지금 얘기를 하는 거예요. 우리의 영적 상태가 말씀과 기도와 전도 속에 오게 되면요, 24 속에 들어가게 되면 하나님과 나와 상태가 맞아지게 돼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나를 통해서 요셉처럼 가정과 학교와 친구들에게 이 성령의 역사가 나타나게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이 원리가 이렇단 말이에요. 여러분들이 요렇게 아시면 돼요. 자, 그래서 특히 요거는 이제 목사님이 다음 주에 치유 빈 곳의 현장 얘기하면서 자세하게 말씀드릴 건데, 하나님과 가장 영적 상태가 맞아지는 게 바로 그 키가 묵상이에요. 묵상. 여러분, 우리가 묵상할 때 우리의 영적 상태가 하나님하고 접속이 돼요. 접속. 하나님하고 바로 연결되는 거예요. 하늘 보좌랑 연결되는 축복이 바로 묵상이에요. 이 묵상이란 말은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깊게 생각하는 것을 얘기해요. 아주 깊은 기도를 얘기해요. 자, 요거는 목사님이 다음 주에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쨌든 내가 영적 파수꾼이고, 아, 하나님이 나를 영적 통신망으로 부르셨구나. 근데 내가 막 빛을 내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주시는 빛을 반사하면 되는구나. 그래서 중요한 게 나의 영적 상태가 중요하구나. 요렇게 여러분들이 말씀을 오늘 딱 붙잡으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결론적으로 5가지 원리에 대해서 말씀을 하셨어요. 자, 우리의 영적 상태가 24 응답 속으로 들어가기 시작하면, 내가 말씀과 기도와 전도 24 상태로 들어가게 되면 어떤 일이 생기느냐? 하나님께서는요, 시 공간을 초월해서 역사하신다. 그러니까 여러분, 이거를 진짜 알면 오늘 예배 드리는 시간 너무 소중한 거예요. 여러분, 아까 우리 강민 선생님 여기서 찬양인도 하시고 찬양 같이 했잖아요. 찬양하는 시간이 너무 좋은, 너무 이게 너무 여러분 귀한 시간이 되는 거예요. 내가 여기서 찬양할 때 하나님께서는 이 찬양을 받으시고 눈에, 여러분 우리가 찬양할 때 천사가 역사하잖아요. 하늘에 천국과 천사가 움직이잖아요. 우리가 찬양하는 그 시간에 여러분의 가정에 여러분의 현장에 재앙을 갖다 주고 위기를 갖다 주고 복음 놓치게 만들고 분열시키는 사단의 권세가 무너지는 시간이란 말이에요. 나는 여기서 하는데, 나는 여기서 기도하는데 하나님은 우리 부모님에게 역사하는 흑암과 우리 가정에 역사하는 흑암과 우리 학교와 친구들에게 역사하는 재앙과 저주가 무너지는 시간이란 말이에요. 하나님 그런 축복을 주셨단 말이에요. 시간과 공간을 초월해서 역사하셔요. 그러면 뭐가 보여요? 237개 나라가 이해가 되는 거예요. 아, 세계복음화를 하는 방법은 아주 간단해요, 여러분. 세계복음화는 내가 전 세계를 돌아다니는 게 아니라 내가 있는 현장에서 말씀과 기도와 24를 누리게 되면요, 237 현장에 빛을 비추게 돼 있어요. 이게 이해가 되는 거예요. 그리고 이때부터 진짜 요게 발견되기 시작하면서 오늘 말씀처럼 기도가 뭔지, 그리고 기도를 통하고 하나님이 말씀을 통해서 어떻게 역사하시는지가 이제 보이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자, 하늘 보좌와 그 다음에 세계 복음화 237과 나라고 하는 것이 딱 연결되게 돼 있어요. 자, 목사님도 처음에 이 말씀 들을 때, 아, 이게 도대체 어떻게 말씀을 정리해야 되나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아니, 그렇지 않아요. 아주 간단한 거예요. 하나님은 시간과 공간을 초월해서 역사하신단 말이에요. 중요한 거는 우리의 영적 상태가 중요해요. 나의 영적 상태가 하나님과 맞아지기 시작하면 그때부터 뭐가 열리기 시작하느냐? 세계복음화랑 나랑 진짜 관련 있고 상관이 있단 말이에요. 중요한 건 뭐예요? 나는 세계복음화 해야지, 237 나라 살리지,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시간과 공간을 초월하는 하나님의 성령의 역사 속으로 들어가는 나의 영적 상태가 중요하다는 거예요. 이거를 모르면 어떤 문제가 생기냐. 여러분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요, 기독교인들이 하나님을 믿는데 되게 힘이 없어요. 네. 힘이 없고 사람들에게 조롱당하고 짓밟힘당하고 이렇단 말이에요. 하나님 자녀들이 세상에서 빛을 비추고 세상을 이끌어가는 게 아니라 세상 사람들에게 무시당하고 이런단 말이에요. 여러분 이번 주에, 지난주에 아주 끔찍한 그런 이슈가 있었잖아요. 정인이라고 들어봤죠? 네. 어떤 한 부모님이 자녀를 입양을 했어요. 한 12개월, 13개월 될 때 아주 애기야.
목사님도 자녀를 키워봤지만 그때는 뭘 해도 이쁠 때 아닙니까, 진짜. 근데 이 아이가 부모님이 없으니까 누군가 키워줘야 되는데 어떤 분이 이 아이를 키우고 싶다고 해서 입양을 했단 말이에요. 입양을 한 거는 굉장히 훌륭한 거죠, 진짜. 자기 자녀 키우기도 힘든데 남의 자녀를 자기 자식처럼 키운다는 게 쉬운 일이 아니잖아요. 아주 큰 생각을 한 거예요. 그런데 이 아이가 죽었어요. 죽었는데 알고 봤더니 조사를 해보니까 폭행을 당하고 아주 가혹적인 일들을 많이 당했어요. 아기를 확인해 보니까 왜 죽었는지 알아봐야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찾아보니까 이 아기가 폭행당하고 막 아주 막 끔찍한 일을 당한 거예요. 그럼 누가 했을까? 그걸 찾아보니까 그 부모님이 했어요. 그 입양한 부모님. 너무 충격적이죠. 근데 더 충격적인 게 뭐냐? 그 가해하신, 그 입양하신 부모님이 목사님 딸이에요. 목사님 딸이 그랬다. 목사님 딸이. 겉에서 볼 때는 신앙 좋았대. 야, 그 아이를 보내면서 보낸 분이 그랬대요. 야, 정인아, 너 너무 잘 됐다. 너무 좋은 집에 가게 돼서 너 진짜 축복받았다. 저분들 신앙 아주 좋다는데, 야, 목사님 딸이니까 얼마나 믿음 좋겠어? 잘 됐다. 축하하는 마음에 뭐 이렇게 뭐 손팔찌, 금팔찌 같은 것도 선물로 해주고, 야, 너 좋은 집안에 가게 돼서 잘 됐다 그랬대요. 네. 무슨 말이냐? 교회를 아무리 다녀도 정확한 복음을 모르고요, 이 보좌를 움직이는 축복을 누리지 못하면요, 우리도 그렇게 될 수 있어요. 우리도 똑같은 거야. 아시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작고 연약하지만 어릴 때부터 시간과 공간을 초월하는 하늘 보좌를 움직이는 깊은 묵상의 비밀을 찾아내기 시작하면은 이때부터 어떻게 돼요? 세상에 빛을 비추고 어렵고 힘들고 영적 문제로 고통받는 사람들에게 답을 주는 전도 제자로 하나님이 우리 렘넌트를 쓰신단 말이에요. 지금 여러분들 잘 몰라서 그렇지만요, 현장이요, 진짜 너무 이게 영적으로 심각합니다. 지난주에 또 어떤 기사가 나왔냐면요, 우리나라 아주 그 대기업의 손녀가 마약을 하다가 걸렸는데 마약을 또 해가지고 또 걸린 거예요. 예. 대기업의 손녀니까요, 돈이 뭐 아쉽겠으니까 뭐가 아쉬울 게 없잖아요. 근데 그 마음에 채워지지 않는 부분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 몸속에 마약을 놓지 않으면 견딜 수가 없어. 그래서 걸렸는데 또 해.
자, 이런 일들이 지금 계속 일어나고 있어요. 또 가난하고 힘들고 어려운 사람도요, 그 가운데에서 일어나는 영적 문제와 고통으로 사람들이 죽어가고 있단 말이에요. 지금 사단이요, 시간과 공간을 초월해서 사람들을 다 무너뜨리고 있어요. 이 현장을 살리기 위해서 나를 영적 파수꾼으로, 영적 통신망으로 우리를 부르셨단 말이에요. 예. 자, 여러분들이 이제 요거부터 이제 확인하기 시작하면은 이제 하나님의 일이 시작이 될 거예요. 나를 통해서 부모님이 힘을 얻고, 나를 통해서 우리 가정이 변화되고, 나를 통해서 내 친구들이 답을 얻고, 나 때문에 우리 학교가 살고, 지금 끔찍한 재앙과 저주가 막 오고 있는데 나 때문에 모든 것이 살아나고 회복되는 요셉과 같은 응답과 축복을 우리에게 허락하실 거예요. 이번 한 주간 여러분들이 한번 말씀을 잘 한번 묵상을 해보시고 237의 빈 곳을 살리는 멋진 렘넌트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하나님께서는 지금도 우리와 함께 하시며 시간과 공간을 초월하여 역사하시는 하나님이신 줄 우리가 믿고 고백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정말 237을 볼 수 있는 눈을 열어주시고 하나님과 우리가 영적 상태가 맞아가게 하시고 영적 파수꾼이요 영적 통신망의 일을 감당할 수 있는 우리 멋진 렘넌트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